들 안녕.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예수님 사랑이 통통통 예수님 사랑을 멀리 멀리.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두 팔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두 팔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예수님 사랑이 통통통 예수님 사랑을 멀리 멀리.
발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사랑이 발목까지 차오르면 첨벙첨벙 발 굴러요. 첨벙첨벙. 사랑이 무릎까지 차오르면 번쩍번쩍 손 들어요. 번쩍번쩍. 무릎 치고 손 딱 치고 손 딱 치고 무릎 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사랑이 허리까지 차오르면 실룩셀룩 흔들어요. 실룩셀룩. 사랑이 가슴까지 차오르면 어푸어푸 수영해요. 어푸어푸. 왼손 들고 오른손 들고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우리 친구들 몸으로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러면은 이 시간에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예배 잘 드리고 싶어요 하고 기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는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 씨앗이 꼭꼭 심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자라는 것처럼 이 말씀 씨앗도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통해 약속하셨어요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성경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자, 전도사님을 따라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9장 13절 말씀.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해볼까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 됐나요? 귀 쫑긋 세웠나요? 두 눈도 반짝반짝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너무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자녀들을 많이 낳아라. 땅에 가득하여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동물들을 돌보아 주어라. 네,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과 꼭꼭 약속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세상은 죄로 가득해졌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자기 맘대로 살았어요. 흥, 하나님은 없어. 모두 내 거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보며 슬퍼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노아였어요. 노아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셔요. 노아야, 노아야. 네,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잊어버리고 서로 욕심을 부리고 미워해서 이 세상이 죄로 가득하구나. 그래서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단다. 이제 홍수를 내려 이 세상을 쓸어버려야겠다. 너는 산 위에 방주를 만들어라. 네, 하나님. 뚝딱 뚝딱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들과 함께 커다란 배에 방주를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노아를 비웃으며 말했어요. 노아가 산에 배를 만든답니다. 배는 바다에 있어야지요. 맞아요. 노아는 큰 비가 온다고 했어요. 하하하. 드디어 마침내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모든 동물들을 방주에 태워라. 네, 하나님! 쿵쾅 쿵쾅 동물들이 둘씩 차례차례 노아에게 왔어요. 사자도, 기린도, 코끼리도, 토끼도, 거북이도, 비둘기도 모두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요. 노아와 가족들까지 방주 안으로 들어가자 쾅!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그리고 우르르 쾅쾅쾅 주룩주룩 비가 40일 동안 내렸어요. 온 세상이 물에 잠겼어요. 둥실둥실 노아의 방주만 세상에 떠 있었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물이 점점 줄어들게 하셨어요. 쿵! 방주가 아라랏산에 멈추었어요. 며칠 후 노아가 보니 땅이 말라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오거라. 하늘을 나는 새와 땅에 사는 여러 동물들과 땅에 기는 짐승들을 내가 많아지게 할 것이다. 네, 하나님! 노아는 가족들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밖에 나왔어요. 노아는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예배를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노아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약속하셨어요. 자녀들을 많이 낳아라. 땅에 가득하여라. 다시는 홍수로 땅에 있는 사람과 모든 동물을 없애지 않을 것이다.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내가 이 약속을 영원히 기억하겠다. 노아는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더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목소리를 해볼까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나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와 약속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기도할 거예요. 우리 기도할 때는 어떻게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방주를 통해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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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 예배는 잘 드렸나요? 귀 쫑긋 세우고 두 눈도 반짝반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약속해 주셨대요. 그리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에게 약속해 주셨대요. 그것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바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살 수 있다는 약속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 약속을 믿으면서 우리도 하나님 그 약속을 믿으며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갈래요 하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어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다음 이 시간에 만날 때는 모두 몸 튼튼히 건강하게 전도사님과 만나기로 약속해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만나요.